김광돈 전 위원장 했던 발언 보시면요. 2주년 기자간담회 때 부역자를 가리겠다 라는 발언을 해서 신청한 사람들 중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이 빨갱이들이 섞여 있는지를 보겠다 이런 발언을 서슴지 않는가 하면 그 다음에는 또 23년 6월에 영락교회 조찬 강연에서 적대 세력에 의한 희생이 더 고귀하고 선보상되어야 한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군인과 경찰이 초래한 피해에 대해서 1인당 1억 3,200만 원 보상해 주는데 이런 부정의는 대한민국에서 처음 봤다. 이렇게 본인이 아주 편향된 시각을 갖고 있고요. 노근리 사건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냐면 불법 희생이 아니라 전쟁 중에 부수적인 피해가 발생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 특히나 5.18에 대해서 북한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발언을 제가 질문한 데 했었는데 5.18 발언은 전 특히 충격적이었는데 위원장님 어떠십니까? 이렇게 발언을 하는 건 진화위원장은 좀 부적절하지 않나요?
제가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잘 모릅니다.
예, 그럼 이제 거꾸로 제가 질문을 드리면 5.18 민주화운동 항쟁에 북한군이 개입했을 여지에 대해서 위원장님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제 발언도 아니고요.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네, 잘 모르는 정도의 그런 어떤 역사적 인식과 소명 수준으로 위원장을 하신다는 게 좀 부끄러운지 아셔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저희가 5.18 민주화운동 기념법이 만들어져 있고 이것이 민주화운동으로 인정이 되어 있고 심지어 양당이 동의하는 가운데 5.18 그 민주화항쟁이 헌법 전문에 들어간 내용인데 이 과거사위원회 위원장님 5.18의 북한군 개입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거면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제가 잘 모른다는 말씀은요.
부끄러운 얘기니까요. 예, 기용남 상임위원 조사일국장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피학살자 유족회가 시위 농성을 하니까 정신적인 상해를 입었다면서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는가 하면 이 부분이 특히 놀라운데 25년 2월에 나온 얘기인데 이홍남에 의해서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사건 중 최소한 345건이 방치됐다는 진화위 공무원 노조의 주장도 있었습니다.
아니요, 답변을 드릴 시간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전남 전북 지역 학살 사건은 319건이 보류됐고 경남 경북 지역 사건은 15건에 불과하고요. 그다음에 국군 경찰 등에 의한 학살 사건은 331건이 보류가 됐고 좌익이나 인민군을 일컫는 적대 세력에 의한 학살 사건은 14건밖에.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통계대로 이홍남 이런 분들이 상임위원들이 자기 입맛에 맞는 사건 위주로 처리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가 하고 특히나 놀라운 분은 잘 아시는 것처럼 마스크맨 황인수 조사일국장 한번 보시면요. 자, 재심 무죄를 받은 진도 가첩단 사건은 조작이 아니다라는 발언을 국정원 간부가 하는가 하면 또 이 희생자들 보상을 받기 위해서 거짓으로 말하는 사람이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편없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위원회를 구성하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진화위가 지금 이기에서 이런 식으로 활동을 계속 진행하는 것이 맞는가? 저는 존재 이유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평가합니다.
네.
위원님 늘 저희 위원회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5.18에 대해서 그 부분은 제가 모른다라는 말씀은 5.18의 내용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그 발언을 한 김광동 위원장이 어떤 의도로 그 전체적인 맥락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그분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 질문은 5.18 민주화운동에 북한이 개입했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위원장님의 역사적 인식을 여쭤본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곤란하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부끄러운 줄 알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김광동 위원장이 어떤 맥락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제가 모른다라는 답변을 드린 거고요.
주시죠. 예, 김광동 위원장 빼고요. 예, 제가 최대한 지키려고
이용남
네.
노력하는데 뭐
위원하고
아니 딴 얘기하지 마세요.
자,
5.18 얘기하지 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예, 제가 좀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한 말씀만 여쭙겠습니다. 아마 진화위원장이 답변을 그 부분을 못 하셨는데 5.18의 발생 과정에서 북한의 역할이 있었다. 북한군의 조종이 있었다. 등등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한 진화위원장의 인식은 어떻습니까?
그 질문이라면 그 논란은 있지만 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뭔 말이야?
제가 모른다고요. 그 부분은.
자,
그런
그러니까 자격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논란이 있다는 거는 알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정월 부분에 대해서 모르겠다는 발언을 하니까 그때의 역사 인식으로 여기 안 되는 게 부끄러운다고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김 의원님, 그런 논란이 있다는
네, 네, 네. 자, 자,
가치가 없습니다.
사실은 알지만 그
논란이라니!
자, 자,
사실은 제가 모른다고요.
북한군 개입은 논란이 아니에요.
확인을 모른다고요. 사실 여부를 모른다고요, 제가.
그만하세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걸 누가 모릅니까?
자,
국민들 다 알아요.
자, 자, 자,
아니 저런 사람을 안 쳐도 됩니까 지금?
음,
저런 사람한테 누구한테 예의를 지켜요?
자,
5.18 희생 영령들한테 예의를 지키세요.
자, 자, 자. 제가 좀 한번, 자, 예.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으로서 5.18에 대한 역사적인 발생 배경이나 이 부분은 국가적으로 지금 헌법에만 담지 않았지 이미 그 명백하니 북한군 외부 소행이 아니라 국가의 우리 내부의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일어난 불행한 역사다. 이런 정도는 다 인정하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모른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해서 진화위원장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여쭙게요.
그런 논란이 있는 것은 알지만 제가 북한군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모른다고요. 제가 어떻게 그 이상을 답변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자, 자, 5.18에 있어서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한 분명한 역사적 규명이 있고 규정이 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그런 정도 이미 명백히 드러나 있는 문제, 그걸 모른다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저는 설마 그렇게 답변하실지 몰랐어요. 김광동 위원장이 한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알지 못한다, 이런 정도로 저는 답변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고, 진화위원장으로서 5.18 민주화운동에 있어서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느냐, 그건 명백한 거짓이죠. 역사적인 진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대한민국의 교과서에도 이미 다 명백히 규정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다니까요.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진화위원장이 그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있다. 대한민국이 법률적으로 헌법적으로 다 그 이미 규정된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답변해 보세요.
답변은 일관되게 똑같습니다. 논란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자, 그만하세요.
그러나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저는 모릅니다.
그만하세요. 논란이 정리됐다니까요. 정치적으로 법률적으로 다 정리된 역사적 사실을 가지고 역사적 진실을 가지고 진화위원장이 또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왜 자초하십니까?
존경하는 위원장님, 5.18에 대해서 아직도 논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북한군의 개입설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묻겠습니다. 북한군의 개입설이 역사적 진실과 거리가 역사적 진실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하세요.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못하십니까?
답변을 강요하시면 안 되고요. 저는 논란이 있다는 건 안다고요.
진화위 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논란이 있다는 건 알지만 제가 그 사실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자,
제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답변할
진화위원장. 진화위원장. 네, 잠깐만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건 여야를 막론하고 진보 보수를 이야기 막론하고 광주 민주화운동의 역사적인 가치라든가 그 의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정도를 달리할 수 있어요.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한 부분은 이미 학문적으로 역사적으로 법률적으로 다 이미 종료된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이라신 분이 이 자리에서 그건 아직도 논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답변할 기회를 드릴게요.
논란의 여지가 있고 그 문제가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 논란 중인 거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 여부를 제가 모른다고요.
자,
논란을 일으키는 거죠. 진실을 왜곡하고. 나치가 잘했다고. 북한군 개입이 없었다는 게 역사적 진실 아닙니까?
글쎄요.
진화위원장 자격이 없는 거예요.
저는 아까 이 질문의 출발이 지나간 위원장님, 전 위원장님의 발언에서부터 시작이 됐고, 그리고 제1상임위원, 그리고
그래서
조용히 하세요.
제1국장에 대해서 하시다가 5.18을 물으셨어요.
자, 그만하세요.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출석시키신 겁니까 오늘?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자, 제가요 참 윤석열 정권 불행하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사의 문제입니다. 최소한의 표준 자격이 있어야 돼요. 지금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이 처음에도 그런 우려가 있어서 경고를 했고, 또 오늘도 제가 이 인사를 시키면서도 최소한의 그런 역사 인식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갖춰야 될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속적으로 제가 답변의 기회를 드리고 완곡하게 말씀드린데도 그런 답변을 하신다면 그 자리에 계실 자격이 없어요. 퇴장해 주세요. 퇴장해 주세요.
퇴장 명령을 저한테 하실 수는 없는 것으로 압니다. 국회법상 지난번에도 저를 강제 퇴장시키셨지만 그 권한 위원장님께는 없습니다.
퇴장해 주세요. 퇴장해 주세요.
국회법상. 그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니. 아니. 자,
모르면서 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최소한요. 네. 제가 먼저 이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니요. 자, 국회법 제145조에 의해서 위원장은 이 회의장의 질서를 유지할 권한이 있습니다. 퇴장해 주시고요. 예, 퇴장해 주신 다음에 의사진행 발언 드리겠습니다. 자, 국회 경위 나와서 저 퇴장시켜 주세요.
국회법 145조에 참고인을 퇴장시킬 명령은 위원장에게 없습니다.
자, 이것은 진화위원장의 역사적 인식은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저는요, 이 정도는, 예, 이만희 의원님, 이만희 의원님, 이만희 의원님, 잠깐, 이만희 의원님, 저는요, 지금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아니요.
자, 아니에요. 아니요. 그만하세요. 회의 진행할게요. 네, 드릴게요. 드릴게요. 자, 김종양 의원님!
내용을 얘기하세요.
발언 좀 바꿔요! 그만해요! 지금 듣고 있잖아요. 지금, 예. 아무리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 할지라도 지금 제가 원하는 답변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만하세요. 예, 이 의사진행 발언 드릴 테니까요. 제가 의원님들, 아예 독재 독재 말 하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예, 예. 충분히 이해하고 했고요. 또 이만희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제가 충분히 인내하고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의 최소한의 이 소위 말해서 이 인식, 역사 인식은 우리 국민 일반이 인정할 수 없는 이야기를 또 하지 않습니까? 제가 완곡하니 또 이렇게 기회를 드리고 했는데 지속적으로 개인의 신념은 그럴 수 있지만 국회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국회 출석해서 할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국민이 용서하지 못합니다. 국민의 국록을 먹는 국가공무원으로서 특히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퇴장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위원장으로 책임질 테니까요. 퇴장해 주십시오. 퇴장해 주시고 다른 방식으로 페북에다 쓰시든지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하세요. 여기서는 더 이상 위원장이 네, 퇴장해 주세요.
퇴장을 저한테 명하실 권리가 없으십니다. 그 권한이 없으십니다. 국회법 145조는 국회의원들을 퇴장시킬 수는 있어도 참고인을 퇴장시킬 수는 없습니다.
먼저 퇴장하고 드릴게요. 네. 자, 경위 퇴장시키세요.
권한 없습니다. 불법적인 권한 행사에는 제가 따를 수 없습니다.
자.
국회 145조 가져와 보십시오.